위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 네, 시간 좀 잡아주세요. 윤유선 디브레인 운영본부장이 앞으로 좀 나오시기 바랍니다. 이쪽에, 마이크가 안돼요, 거기? 아, 예, 됩니다. 예? 아니, 이쪽에, 예, 제가 보기가 힘들어서, 어? 마이크 갖다 주세요, 여기. 아, 네, 되죠. 예, 예. 어, 그 재정 정보 자료 출거는 우리 재정경제위원회 동료 의원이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오늘은 철저히 기술적 관점에서 이 자료의출의 심각성과 책임을 규명해 보려고 합니다. 그 본부장 하신 지 얼마 되셨어요? 아, 원 2016년 7월 1일자로 개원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때부터 본부장이시죠. 아, 예. 국회의원 아이디로 들어가서 국회의원만 볼수 있는 화면이 있고 감사실에서 아이디로 들어가서 감사들만 보는 화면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번 경우에는 국회의원 권한 그 다음에 감사실 권한을 넘어서는 화면에 접근이 된 거예요. 예. 예, 그렇죠? 그러면은 어, 지금 그이 디브레인의 모든 정보 화면에 다 접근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가진 사람이 누굽니까? 그러니까 통상적으로는 어느 시스템에서 동일할 겁니다. 아니 뭐, 그러니까 여기 예. 점, 예. 정보내서. 그래서 보통 통상은 시스템 관리자가 어, 보통은 담자는몇 그 명입니까? 지금 현재 디브레인 관리... 운영 본부에서는 네. 두명히 네. 이제 시스템 관리자로 존재하고 어, 어, 있습니다. 관리를 위해서 어쨌든 모든 정보를 다볼수 예, 예. 있는 권한이 권한부터 매뉴 권한까지. 그러면그그 그 관리자의 정상적인 네? 경로를 공유해서 무슨 예를 들면 본부장님이라든지 원장님이라든지 또는뭐 기재부 장관이라든지 청와대라든지 이렇게 이걸 볼수 있는 권한이 부여된 사람이 있습니까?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두 사람 외에는 음. 그러니까 저도 뭐 원장님 아예 아이디 뭐 자체가 간단하게 네. 말씀해 주세요. 예, 예. 예. 없다 이거죠? 예, 예. 예, 예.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 관리자가 접근하는 정상적인 경로 어를 경로를 밟아서 접근한 게 아니라 지금 말씀하시는 건 비정상적인 경로를 통해서 어, 그 화면에 접근했다. 지금 이런 주장이시죠? 예, 예. 그건 네. 맞습니다. 맞죠? 예. 그러니까 관리자가 정상적으로 자기 아이들을 가지고 어, 그 전체 화면에 도달하는 그런 방식이 아니라 말하자면 정문으로 들어간 게 아니라 창문을 타고 들어갔든 뭐 가스통을 타고 들어갔든 이랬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그런 거죠? 예. 이제 다른 방법, 정상적이지 않은 방법입니다. 예, 예. 그래, 좋아, 좋습니다. 그러면은 어, 제 권한을 갖지 않은 사람이 비정상적인 경로나 방법을 통해서 접근하는 이런 경우가 가능한 기술적인 경우의 수를 한번 말씀해 보세요. 그러니까 통상적으로는 이제 해커들이 네, 어떤 네 해커의 경우가 하나 있고 또또 예, 뭐가 예. 있습니까? 그다음에 이제 저도 뭐 요즘에 이제 많이 듣고 있었는데 이제 뭐 백도어를 일부러 의도적으로 만들어 놓아서 그걸 통해서 공공 해서 는 들어가는 예, 경우가 있고 예. 그다음에 일부 뭐 언론이나 그동안에 논의하는 과정에서 단순한 오류 이런 얘기도 예. 있는데 단순한 오류라는 말이 성립이 됩니까? 어떻습니까 그건 어떤 경우를 말합니까? 그니까 보통 이제 오류라 하면 네. 이제 본래 목적에 정상적으로 사용했을 때, 네. 그데 그러니까 이제 지금까지는 정상적으로 사용이 가능했고요. 근데 네. 그러니까 이제 네. 통상 어떠한 이제 취약점이 있었을 때는 어떠한 그 취약점을 뚫고 인가 외 그러니까 영역으로 했 그러니까 제 얘기는 했죠. 취 취약 그러니까 재정 어, 정보원 국가 재정 정보원이 취약해서 뚫렸던. 예. 또 지금 이제 우리 심재철 의원님은 말하자면 소 뒷걸음 치다가 쥐잡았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해서 뚫렸던 어쨌든 비정상적인 방법으로 뚫린 것을 토, 통칭해서 해킹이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전문가들의 의견이 그리고 네. 거기서 이제 어떤 식의 에, 말하자면 잘못에 의한 것인가 는또 검찰에서 따질 문제고요. 예, 예. 어? 그래서 결국 지금 말씀하시는 거는 해킹이나 백도. 또 지금 아까 말씀드린 뭐 취약적, 취약한 예. 취약한 것을 예. 통한 예. 어떤 어뚫뚫리는 경우 이런 얘기인데요. 어 이것을 으, 밝히는 것은 검찰의 책임입니다. 예. 그러니까 저는 기술적인 가, 경우의 수만 묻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해킹이 됐다는 것은 이제 어, 우리 심재철 의원님처럼 의도하지 않았는데 예? 지금 재정 정보에 너무 허술했기 때문에 어쩌다가 뚫렸다. 뭐 그런지 아닌지는 검찰이 밝힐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거는 뭐그 경우수는 놔두고요. 어 저는 이 백도의 네. 존재 가능성을 굉장히 에, 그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그 동안에 말씀하신 걸 보면 이제 그백그 그 예산 에, 검색이 안 나오는 잘못된 키도, 키워드와 검색 시기를 입력하니까 이제 화면이 그 오류가 나왔다는 거 아니에요? 이 상태에서 백 스페이스를 두번 누르니까 결국은 이제 디브레인 올렌 관리자 화면이 나왔고 여기서 다섯 단계를 거쳐서 이제 자료를 입수했다는 게 지금 이제 나와 있는 진술된 내용, 아 이제 말씀 그동안에 해온 네, 얘기인데요. 네. 그렇다면은 이거야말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백스페이스를 두번 쳐서 관리자 화면이 나오고 그 관리자 화면에서 다섯 번의 절차를 거쳐서 어 특수한 자료를 입수하게 되는 이거야말로 백도 아니고 뭘로 설명이 가능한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이제 기술적으로 아까 위원장님께서 잠깐 말씀드렸던 것 같은 이제 그 부분은 제가 개인적으로 저 개인적으로는 지금 사 백도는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역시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이제 그 부분마저 이제 수사 진행 중이니까 거기에 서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저는 이제 백도의 가능성을 개인적으로 네. 높게 보는데요 그런데 이 백도 기술적인 걸 제가 물어볼게요 네. 백도를 만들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통상, 개발자, 개발자들만 그렇죠. 만들었겠죠? 통상적으로 그걸 개발했던 사람이나 네 저는 뭐 그걸 관리하는 사람. 통상적으로 네. 외부 자체가 전혀 모르는 사람이 뭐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네, 네, 관리자. 예. 그 일반적인 기술을 갖추면 아무나 접근하면 가능합니까? 아무나 하기는 쉽지는 않요 예. 네, 그래서 제가 이걸 굉장히 심각하게 보는 거거든요. 지금 2007년도에 에, 이 시스템을 개발해서 어, 기재부가 위탁 관리를 하다가 2017년도에 지금 국가 재정 정보 16년 아, 2000, 7월 일입니다아 죄송합니다. 2016년 7월에 한국 재정 정보원에서 이걸 이제 인수를 받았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그 인수 받을 때 이런 백도어의 가능성이나 이런 걸 점검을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통상적으로는 신규 구축했을 아니, 때는 아니 안 했습니까? 그러니까 저희는 10년 동안 운영된 시스템이다 보니까 네, 네. 안정적 운영 관점의 인수 인계를 진행을 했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이게 개발자일 경우에라면 이게 삼성 SDS 컨소시엄이 2007년도에 개발했는데 그러면 거기서 만약에 어떤 이유에서든 백도어가 마련이 됐다면은 지금까지 2007년부터 지금 18년까지 이 삼성 SDS나 그 SDS 관리자를 예, 이, 이 뭐죠 그 백도어를 만든 루트를 통해서 지금까지 막대한 국가 재정 정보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은 일단 아까도 앞에서 많은 언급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재정 분석 시스템 내지는 디브랜시 시스템 자체는 일단은 정부 폐쇄망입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외부에 어떤 침입이 불가능하고요. 그 질문하고는 예. 아 근데 이제 흔적 됐고요. 예. 네. 됐습니다. 다 됐고요. 그러니까 지금 가능성 볼때 이게 개발자나 운영자가 또는 관리자가 할수 있다고 한다면 지금 이제 민간업체가 구축을 하고 또 운영 위탁을 맡겼어요. 그럼 만약에 이분들이 편리한 어떤 시스템으로 백도를 열어놨고 그것을 위해도 점검을 안 했다면은 말하자면 삼성 s d s 가 2007년부터 국가에 지금 국회의원들이 접근했다고 그렇게 비판하는 그 정보를 다 공유할 수 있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네, 좀 정리 좀 해주시죠. 네. 저는 저는 이제 재정 정보 원장. 추가적으로 부연 아까 말씀 하나를 못 드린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이제 아까 인수 인계 단계에서는 안정적 운영 관점이고 저희가 그래서 과거 10년 동안에 지금과 같은 이번과 같은 어떠한 비인가 영역에 대한 침해 현상이 있는지 이제 시스템 로그를 분석을 해봤습니다. 근데그 당시에 현재까지는 저희가 발견을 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역시 이 부분도 이제 수사 과정이니까 밝혀지리라고 봅니다. 예. 현재까지는 저희는 발견하지는 예, 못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들어가시고요. 네. 예, 심상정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네, 그 국가재정정보원장께 자료 요청을 하겠습니다. 네. 어, 삼성 S D S 백도를 삼성 S D S가 백도를 만들 가능성에 대해서 그렇죠. 어, 가능성이 없다 이렇게 두 번씩이나 단정을 하셨는데 네. 네, 그 근거를 다음 질의 전까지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는 위증과 관련돼 있어요. 이게 m s t r 을 샀기 때문에 구입해서 한 거기 때문에 가능성이 없다 이야기인데 이건 단지 통계 분석 시스템에 불과하고 네. 커스터마이징은 다 삼성 SDS 컨소시엄에서 하는 거예요. 이건 완전히 동문서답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단정적으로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 수사를 하셨다는 얘기인지 수사 결과를 들으셨다는 얘기인지 그렇게 단정한 근거를 다음 질의전까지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 김승주 선생님한테 한 30초 질의하고요. 나머지 SK건설 조기행 부회장님께 질의하겠습니다. 이 시간 좀 잡아주세요. 김김 김 선생님 잠깐 나와주세요. 시간이 없어서 한 가지만 여쭤보겠습니다. 그 민간 개발자 운영자에 의한. 백도 설치 가능성과 관련해서 우리 한국재정정보원장께서는 MSTR 통계 분석 시스템이죠. 이것을 산 것이기 때문에 개발자, 운영자에 의한 백도 가능성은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기술적으로 타당하다고 보십니까? 만든 시스템 중에 일부가 상용제품을 샀다 하더라도 어 백도어를 삽입할 수 있는 가능성은 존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기바랍니다 예, 저 재정정보원장님. 네. 아까 존경하는 유승민 의원이 제 질의를 받아서 어, 삼성 SDS 개발자죠 컨소시엄이 이 개발자에 네. 의한 백도 가능성을 질의했을 때 네. 가능성이 없다 이렇게 두 번이나 단정적으로 말씀하셨어요. SDS가 개발 아니 잠깐만요. 네. 그 수사를 해보셨습니까? 아니면 수사 과정을 뭐? 저그 정보를 어디셨습니까? 어떻게 그렇게 단정하시죠? 아, 제가 의미한 거는 네. 이 올랩을 SDS에서 개발한 것이 아니고. 아 아니, 그거는요. MSTR이라는 거는 단지 네. 그 통계 분석 시스템에 불과한 거예요. 그 통계 그것을 커스터마이징하는 것이 개발자가 하는 것이고 그 과정에서. 어 백도를 열어놓을 가능성이 얼마든지 있다는 것이 전문가의 얘긴데. 그 커스터마이징이라고 네? 하면은 제가 뭐 알수는 없습니다. 수사 지금 대상인 것을 수사 대상이기 때문에 다 말을 아끼면서 삼성 SDS의 가능성에 대해서만 그렇게 단호하게 이야기하십니까? 아, 아, 그러면 제가, 책임질 수 있어요? 제가 이해를 잘못했고요. 그러셨어요? 예, 개발. 좀 정정을 해보세요 이 자리에서. 네, 삼성 SDS가 개발을 했다라는 것을. 올랩을 개발한 걸로 저는 이해를 해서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그러니까 삼성 SDS라는 특정 기업을 제가 한게 아니라 네. 이, 이 시스템의 개발, 그 다음에 2005년부터 운영위탁, 그러니까 운영위탁이라는 건 유지, 보수, 관리를 다 삼성 SDS 컨소시엄에 맡겨서 해왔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 개발자나 운영자나 관리자가 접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네. 누가 했는지 모르죠. 검찰이 해봐야 되죠. 저도 그렇습니다. 모르고 원장님도 네. 모르는 그거 아니에요? 네. 그스터마이징한 것은 누가 했는지 알 수가 없어서 네. 어, 다시 말씀드린 다만 정확히 말씀하셔야 돼요. 네, 아까 저는 SDS가 네. 올랩을 개발했다는 의미로 제가 이해를 했었기 때문에 어, 네. SDS는 개발을 하지 않았다는 취지에서 MSTR라는 걸 사왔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네. 거예요. 그러면 그걸 정확하게 네. 백도 가능성을 이 없다 이게 아니고 그건 수사를 해 봐야 되는 니다 그렇습니다. 그 부분은 제가 알 수가 없고 수사를 해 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그 제가 이 문제를 이야기하는 거는 지금 어이 재정 정보원의 존재 이유가 뭐예요? 어? 하루에 50만 건 이상 재정 업무와 8조 원의 자금 이체가 이 플랫폼에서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어? 이런 재정 시스템에 대한 사이버 침해 예방, 통계 개인 정보 보호 기관을 설립한 게이 재정정보원의 취지란 말이죠. 어? 이게 만약에 2007년부터 시작해서, 아까 2016년에 인수할 때 점검을 안 했다고 했어요. 그럼 그때 만약에 백도어가 만들어져 있, 있었더라면은, 그게 지금까지 어떻게 활용됐는지, 다, 당연히 점검을 해봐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러면 이게 존재, 그 만약에 해킹이 됐거나, 또 백, 저, 백도어에 의해서,

다만 이번 사건을 계기로 올랩에 대해서 지금과 같은 그 비인가 정부에 접근했는지 여부는 로그 기록으로 저희가 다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그런 사건은 사실은 없었기 때문에 백도어를제 할... 문제를 다그 네, 그렇습니다. 거기서 그, 거기서 이 프로그램을 처음부터 개발하고 운영하는 데 지금 이 개발업체 중에서 정보원와 있는 분몇 분이나 계세요? 그 명을 다시 주 SDS 셀프네 예, 알겠습니다. 정리해 주시죠. s s 를해서 개발 운영업체에 참여했던 중에 정에지 예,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